블레셋 사람들과 이스라엘 백성들 간의 전쟁은 계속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다윗은 블레셋 왕이었던 아기스에게 자신의 몸을 의탁하게 됩니다. 이제 그는 전쟁에 참여할 수밖에 없는 위기에 놓이게 됩니다. 만일 다윗이 블레셋 군대와 함께 이스라엘 민족을 공격하게 된다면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기름을 부은 자로 그는 도저히 감당키 어려운 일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가 블레셋 군대와 함께 출정하는 것을 거부하게 된다면 아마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블레셋에서 살아가기가 분명 또한 어려울 것입니다. 다윗은 지금 현재 매우 어려운 선택 앞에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다윗에게 남아있는 선택지도 가능성도 거의 없습니다. 블레셋으로 도망하여서 아기스 왕의 신임을 얻었습니다. 자신의 몸과 자신의 사람들의 안전은 분명 어느 정도 보장을 받았을지 모르겠지만 다윗은 자신의 그 선택으로 말미암아서 조국을 향하여서 칼을 내밀게 된 상황입니다. 또한 그렇지 아니하면 그에게는 더욱더 큰 위기가 정말 눈앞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다윗에게 남은 선택지가 있다면 그것은 분명 자신의 상황 속에서 현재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현재 다윗은 자신이 선택하였고 자신이 행동하였기 때문에 그의 선택의 책임은 분명 행동하였던 그 책임은 본인이 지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과 우리를 인도하시고 경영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분명히 그러하기에 그의 삶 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무엇인지 찾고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지 아니하시면 되돌아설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지 아니하시면 과감하게 그 자리에 가던 길을 멈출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기다릴 수 있어야 되고, 그때가 올 때까지 분명 힘들고 어렵겠지만 인내하고 감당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분명 우리는 다윗이 블레셋의 왕이었던 아기스에게 도망친 것, 관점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의견을 분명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고 찾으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내가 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그것이 더 중요한 것이지요. 다윗의 실책입니다.
다윗은 결정적인 순간마다 자신을 건져주셨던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대적이었던 사울의 위험을 피하려고 하나님께 묻지도 아니하고 불신앙의 사람들, 블레셋 사람들에게 자신의 몸을 의탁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스스로 오늘의 위기를 자초하게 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최선이라는 말로 포장하여서 하였던 그의 거짓 보고, 그로 말미암아 아기스 왕에게 얻었던 그 신임들, 결국 현재 다윗에게 쓴 뿌리로서 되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믿음이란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뜻, 자신의 계책을 가지고서 무엇인가를 고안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묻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고 깨닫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분명 그 과정이 매우 힘이 들고 어렵습니다. 그러나 성숙한 믿음의 삶의 모습을 그 어려움 속에서 참고 인내하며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고 그 섭리가 오늘 하나님의 그 때가 되어서 나에게 나타나는 것, 또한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그 일들을 기다리는 것이란 겁니다. 다윗은 진퇴양난의 상황입니다. 다윗이 블레셋 땅에 피하여 아기스와 함께한 기간은 1년하고 넉 달이었습니다. 신임을 얻었고 이제 같이 이스라엘을 공격하자고 하니 출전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상황 속에서 기가 막힌 방법으로 다윗을 위기에서 건져내 주십니다. 블레셋의 수령들과 반백들, 곧 지도자와 지휘관들이 블레셋을 쳤던 다윗의 옛 활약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의 활약을 떠올리고 다윗의 출정을 반대하게 하십니다. 또한 그 와중에도 다윗을 향한 아기스 왕의 신뢰는 흔들리지 않게 하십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전적으로 신뢰해도 안 되고 전적으로 불신해도 안 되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마련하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묘책이었습니다. 블레셋 진영에서 일어나는 불신과 신뢰, 그 절묘한 줄다리기 덕분에 다윗은 진퇴양난의 순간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부하들과 함께 자신의 마을로 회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불신이 가득한 세상을 믿음으로 살아가다 보면 우리도 다윗처럼 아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믿음을 저버리자니 양심에 찔립니다. 그렇다고 믿음에 따라서 선택을 하자니 분명 겪게 되는 고난이 뻔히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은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에게 믿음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따라 말씀을 따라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겁니다. 출구가 보이지 않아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우리를 건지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 내가 시련 가운데 있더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순간에 기적은 일어나게 됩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습니다. 모든 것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다윗도 결국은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다시금 건져내 주시는 놀라운 일들을 일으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고 돌아서게 됩니다. 이 일은 어떠한 블레셋 사람들이 아기스가 한 일이 아닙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이스라엘 왕으로서 기름을 부음 받은 다윗이 이스라엘 향하여서 칼을 보내는 것은, 칼을 내미는 것은 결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어떠한 상황이 벌어질지 뻔히 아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아시기에 블레셋 다른 장수들의 의심을 하게 함으로 그의 출전을 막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가 위기 속에서 자신의 힘으로 어찌할 바를 모를 때에 분명 환경을 통하여서 또는 다른 사람을 통하여서 해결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걱정과 염려를 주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너무나 답답한 일을 당하고 또한 기도하는 것 보면 너무나 인간적으로 생각했을 때 참으로 멍청한 방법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통하여서 선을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를 수렁에서 이끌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그 약속을 확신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끝까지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그 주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할 때, 그 믿음으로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놀라운 기적의 모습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그 약속을 붙드시길 바랍니다. 순종함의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